정말 힘센데? 되게 잘하시네요. 오. 그리고 한 손으로 끝까지 화살표 따라 끝까지. 오. 여기 앞대머리 해서 얘를 엄지로 여기를 막고 새끼로 여기 막아서 눌러주시면 돼요. 고물때문에. 손목을 좀 이용해서 이렇게. 네. 대신 빠르게 하시면 더 잘 섞이겠죠? 네, 맞습니다. 나 멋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선배님들 크루나라 선배님들이 두 분 다 계시네.
그래서 그냥 제가 막는
뭔가요?
<laughs> 고래.
안녕하십니까, 크루나라 예승이 여러분. 저는 크루나라 졸업생, 현재 호텔관광항공서비스과 2학년에 재학 중인 박유진입니다. 저는 이번 12월 4일에 인천 영종도에 열리는 동북아시아 최대 규모의 리조트인 인스파이어 리조트의 카지노 딜러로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에 들어오고 지금까지 총 13개의 자격증을 취득하였으며 12개의 수상 경력은 물론이며 경상북도 도지사상과 국회의원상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카지노 딜러로서 열심히 근무하며 스펙을 쌓은 후 외항사 승무원의 꿈을 이룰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구미대 호관항사에 오셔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1학년 재학생들의 구미대 호관항사의 장점 들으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로 구미대 호관항사에는 항공, 커피, 카지노, 칵테일 등 많은 전공 교수님들이 계십니다. 저희 교수님들께서는 재학생들을 위해 밤늦은 시간까지 각종 대회, 자격증 수업 등 밀착 케어를 해주십니다. 이렇게 열정 넘치시는 교수님들이 계셔서 저희 재학생들 또한 많은 활동을 하며 스펙을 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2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국가 자격증인 조주기능사를 포함하여 CS 강사, 호신술 등 약 15개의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혼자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수업 중 내용에 포함되어 있어 전혀 어렵지 않게 모두 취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양한 의정활동이 있습니다. 전국체전 기수단과 2023 박세리 월드매치 스태프 등 다양한 의정활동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최근에 기억에 남았던 의정활동으로 한국마사회 측에서 개최한 승마대회 의전을 제주도까지 가서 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경험과 기회를 얻을 수 있었고 제 탄탄한 이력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크루나라 졸업생이자 구미대학교 호텔관광항공서비스과 2학번 재학생 도서진입니다. 여러분, 진로체험 맛집 호관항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도 도우미로 함께하고 싶었지만 저는 글로벌 현장학습 참가를 위해 9월 1일자로 호주 시드니로 출국한 상태입니다. 크루나라에서 구미대로 처음 오신 김주은 선배님을 뒤이어 저 또한 해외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 출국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호관항서와 함께하는 1년 반 동안 총 12개의 자격증을 취득하고 셀 수 없이 많은 활동들을 하여 여기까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진로체험 맘껏 즐기시고 머지않은 입시 화이팅 하셔서 꼭 구미대학교 호텔관광항공서비스과 선후배 관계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크루나라, 구미대 호관항서 모두 모두 화이팅! 원장쌤, 실장쌤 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